할렐루야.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 그는 나의 공급자, 구원의 하나님, 구주의 하나님, 아들을 보내어 그를 증거하셨네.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찬양하세 할렐루야, 찬양하세 오 할렐루야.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한 번 더 3절 부릅니다. 여호와 이레 그는 나의 공급자, 구원의 하나님, 구주의 하나님, 아들을 보내어 그를 증거하셨네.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아멘 아멘. 찬양하세 할렐루야, 찬양하세 오 할렐루야. 그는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 그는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치료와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줄 믿습니다. 우리 찬송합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예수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쁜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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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예수 이름 찬송 찬송합시다. 아멘 아멘. 내 주께 한 양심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그 먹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아멘 아멘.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아멘 아멘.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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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예수 피 예수 피 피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할렐루야. 우리를 깨끗게 한 피 무궁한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을 구원할 주님 하나님 하나님 찬양을. 할렐루야. 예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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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예수 피 예수 피 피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아멘. 주님의 깨끗한 보혈 할렐루야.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아멘 아멘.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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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예수 피 예수 피 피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아멘. 십자가 든든히 붙잡고 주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 주님 앞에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힘차게 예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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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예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십자가 든든히 붙잡고 날마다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할렐루야. 머리에 면류관 주님 앞에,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예수 피, 예수 피, 피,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아멘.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아멘 아멘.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해주셨네. 아멘 아멘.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 겁날 것 없겠네. 아멘 아멘. 찬송하세, 찬송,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해주셨네. 아멘 아멘. 찬송하세. 할렐루야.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 예수 피로
거룩한 백성이
예수 피, 예수 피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게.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해주셨네. 아멘 아멘. 찬송하세. 믿습니다 주님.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 예수님의 예수의 손목을 굳게 아멘 아멘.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님 함께 살겠네. 아멘. 찬송하세. 할렐루야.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해주셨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오직 예수님의 보혈만이 우리의 능력입니다. 주님의 보혈, 주님의 보혈, 보혈을 찬양. 할렐루야. 이스라엘의 거룩한 제사같이. 아멘 아멘. 흐르고 있네, 흐르고 있네, 흐르고 있네 귀하신 예수 보혈. 할렐루야. 기쁨으로써 노래 부르며 영원히 마시겠네. 성령으로, 성령, 성령, 성령으로서 승리. 아멘 아멘. 마가다락방, 마가다락방, 마가다락방 주님의 제사. 아멘 할렐루야.
넘치고 있네, 넘치고 있네 성령의 폭포수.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승리, 승리. 아멘 아멘. 이미 승리가 우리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 승리 주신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몸의 피로 날 구속하시니. 할렐루야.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 할렐루야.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아멘 아멘. 주님 없이 살 수 없네. 하나님, 우리의 고백을 받아주시옵소서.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으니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아멘 아멘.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할렐루야. 주님 없이 살 수 없네. 그렇습니다. 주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 주님밖에, 주밖에 나의 마음을 알아주리요. 내 마음을 위로하사 평온케. 한 번 더 부르고 뜨겁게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예수의 피로 날 구속.
주님 감사합니다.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여 내 소망
나의 기름 내 영광 됩니다.
아멘 아멘. 주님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그렇습니다. 주님
힘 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예수님은 나의 생명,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성경 봉독 목사님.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아멘 아멘. 주님 없이, 주님 없이 살 수 없네. 주님은 아십니다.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이 주밖에 나의 마음을 알아주리요.
할렐루야.
내 맘을 위로하사 평온케.
아멘 아멘. 주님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어둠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살아온 평강일 때 날 지켜주시고 내 곁에 계신
이 시간 우리 주님 없이 정말 살 수 없다는 그 간절함으로 주님 이름 세 번 부르고 우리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그렇습니다. 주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오매 그 주님 앞에 이 시간 우리 모든 것을 내려놓습니다. 주님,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밖에 우리의 소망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위로가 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희망이 되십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아버지여, 이 시간 기도하는 우리 목사님들 아버지여 능력 주시고 이 마지막 때 많은 영혼들을 품고 기도할 때 아버지여 한나와 같이 기도하여 아버지여 기도의 사무엘들 제사장들을 세워갈 수 있도록, 사무엘과 같은 제사장들을 세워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다해 주시옵시고 우리 목사님의 눈물의 기도가 아버지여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깊은 향유가 되어서 아버지여 하나님 아버지여 많은 열매 맺는 아버지여 그런 축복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능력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이 시간 아버지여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기도하오니 주여 아버지 우리를 더욱더 거룩케 하여 주시옵시고 이 마지막 때 아버지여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처럼 기름등불 준비하는 아버지여 이 시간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지혜와 명철함으로 깨어있어 아버지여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리는 아버지여 그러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능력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안산치유능력교회를 통해서 아버지여 그러한 일꾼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기도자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동역자들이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일에 우리 모두가 동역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아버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될 수 있도록 주여 이 시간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